네, 에스바이오메딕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이 에스바이오메딕스가 폭발적인 모멘텀이 터졌습니다. 이번 이슈는 우리가 쉽게 넘어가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주주 여러분들도 이 에스바이오메딕스 과연 어디까지 생각하는지 정말 여쭤보고 싶어요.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에스바이오메딕스는 앞으로 좀 2배 이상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오늘도 정말 이 퍼포먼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윗꼬리가 소폭 나왔지만 상단에 있는 악성 매물과 그리고 이 CB에 대한 좀 우려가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되고, 이렇게 거래량 터짐과 동시에 일봉 추세를 전환했다라는 것은 우리가 다시 길게 끌고 나갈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전략 꼭 필독하셔가지고 과연 이 에스바이오메딕스 이슈를 어떻게 해석하면 좋을지, 또 제가 생각하고 있는 이 목표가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집중하셔가지고 저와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이슈를 저희가 함께 보신다면 이 에스바이오메딕스가 미국 FDA와 사전 미팅을 진행을 했고, 조만간 이 FDA의 임상 3상 IND 신청서를 제출할 계획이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와, 이 이슈를 보니까 정말 이 에스바이오메딕스는 과거의 모습을 봤을 때도 거짓말한 거 전혀 없고 또 실력으로 증명을 해주고 있다 보니까 이번 호재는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내년 5월 계획에서 이 IND 미팅 결과를 발표할 예정에 있는데 그 전에 파킨슨병 관련해서 미팅을 진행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이 바이오 같은 경우 임상 결과가 앞으로의 주가에 대해서 좌지우지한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이 희귀 의약품일수록 임상에 대한 절차가 기존 데이터가 정말 좋다고 하면은 3상까지 금방 달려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파킨슨병도 희귀 질병이고 최근 이 미국에서도 이 파킨슨병 환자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호재가 쉽게 끝나지 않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 기존 이 에스바이오메딕스는 이 파킨슨병 관련해서 이제 한국인 대상으로 1상과 이 A상에서 부작용이 없는 좋은 데이터를 미리 확보했기 때문에 임상 3상에 대한 기대감 자체도 굉장히 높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번 사전 미팅에서도 상업화에 대한 논의가 제기가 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단수 끝나는 게 아니라 내년까지 끌고 갈 수 있는 모멘텀이라는 거죠. 하지만 약간 걱정이 된다라는 것은 이제 미팅 공식 결과가 2주에서 4주 뒤에 또 나올 예정에 있습니다. 이 3상에 대해서 정말 IND를 신청하는지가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오늘 주주 여러분들은 이제 이해가 되시겠죠?
현재 1상과 이 A상에 대한 결과가 너무 좋기도 하고 이 결과를 바탕으로 파킨슨병이라는 희귀 의약품에 대해서 상업화 논의와 임상 3상까지 추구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대감은 빠질 수가 없지만 제일 중요한 건 공식 결과가 또 나올 예정에 있는데 3상을 IND 신청을 넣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임상 신청을 넣게 된다면은 더 폭발적으로 갈 수 있는 모멘텀이고, 그게 아닐 경우에는 약간은 우리가 좀 주의할 필요도 있다라는 것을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현재 주가는 굉장히 좀 이상적인 모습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제일 중요한 일봉 매물대 이 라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25,800원, 25,700원 이 구간을 거래량 터지면서 들어 올렸다라는 것은 세력들도 이번 이슈가 단기간에 끝나지 않을 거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더 폭발적인 모멘텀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25,800원 가격대가 왜 중요하냐면 이 라인에서도 지속적인 저항이 나왔던 구간이고 여기서도 시세가 나왔을 때 바닥 구간에서 지지를 받아줬던 구간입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대에서는 우리가 종가 마감이 25,800원, 25,700원 가격대를 이탈하는지만 좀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구간을 이탈하지 않고 가격을 유지해줘야 추세 자체를 살리면서 상방으로 도전할 힘이 생기고, 약간 아쉬운 게 뭐냐면 거래량이 많이 그렇게 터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거래량이 좀 더 터져줬다고 하면은 세력들이 상단 매물을 잡아먹으면서 추가적인 펌핑이 나와줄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 아직 여기에 대한 이슈가 좀 시장에 크게 부각되지 않았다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한 번 더 임상 3상에 대한 이슈가 부각이 된다면은 세력들이 여기서 끝내지 않고 추가적인 펌핑이 나와줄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어요. 이 이슈는 단기간에 끝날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과거에도 파킨슨병에 대한 실질적인 모습을 나타내줬지만 이 실적에 대한 우려로 인해 가격 자체가 급락이 나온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투자 경고도 먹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 정말 마음고생 심했지만 임상 3상이 실질적으로 진행이 된다 하면은 앞으로 여기서 끝나지 않고 저는 이 신고가 한 번 더 갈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바이오 같은 경우 솔직히 말씀을 드려서 꿈의 종목입니다. 저도 여러분들의 꿈 이루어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의 꿈이 5만 원을 향해 앞으로 이 시가총액 2배 이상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옆에서 끊임없이 이슈를 정리해가지고 분석 도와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가지고 저와 이 목표가까지 끌고 나가보자고요.
지금 주봉 차트도 굉장히 이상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25,800원과 25,700원 이 구간이 이렇게 박스권 나오면서 몸통으로 돌파하지 못하고 꼬리와 함께 가격 자체가 밀린 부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중요한 가격대라고 설명을 드린 거고, 최근에 이렇게 거래량 터지면서 윗꼬리 나온 거 확인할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이건 세력들이 한번 물량 테스트를 진행한 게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구간의 꼬리를 한 번 더 도전하러 갈 수 있는지, 또 35,000원이라는 가격대는 여기서 매물 만들면서 강한 저항대이자 이 구간에서도 35,000원 거래량 터짐과 동시에 음봉이 꽂혔던 구간이죠. 그래서 35,000원 가격대를 우리가 단기적으로 한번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주봉 차트도 굉장히 이상적인데 지금 이렇게 수렴을 진행하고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 매수세 붙으면서 추가적으로 상승 구간을 좀 살려놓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좀 범위가 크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24,800원과 24,500원 가격대를 깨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지만 이 12평단가가 23,000원이기 때문에 이 이상으로 가격 자체가 올라가게 된다면은 이제 오버행에 대한 리스크도 좀 있다라는 것을 알고 넘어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략을 통해 저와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위에 제 개인 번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7 아니면 S라고 저에게 연락을 남겨주신다면 제가 이 S바이오메딕스의 매도 타점은 물론 세력들이 매집 중인 종목들 함께 매집을 해가지고 저와 수익 보는 매매로 끌고 나가보자고요. 이런 기회 정말 얼마 없고 또 에스바이오메딕스 여러분들과 5만원, 6만원 갈 때까지 끌고 나가고 싶으니까 저와 이 여정을 떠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 개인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나 유료 전혀 아니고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제가 말하는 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신다면 너무 기쁠 것 같아요. 현재 저희는 이 에스바이오메딕스 흐름을 좀 읽어보고 있고 구독자 여러분들과 이 양자 이슈가 나오는 거 보자마자 이 엑스게이트 바로 매수 추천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돌파 매매를 진행했는데 와, 이렇게 강세를 나타내주고 있어서 너무 좋고, 이제 솔리드도 여러분들께 좀 매수 추천을 안내 도와드리려고 해요. 지금 솔리드 차트도 굉장히 좋고 수렴해서 발산과 함께 상단 매물 잡아먹게 된다면은 강하게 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께 매수 추천 안내 도와드린 만큼 이런 수익 나는 매매로 끌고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 개인 번호로 연락을 주셔서 여러분들이 중요 타점 놓치지 말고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중요한 내용 한 가지 전달을 드리자면 제 채널은 구독자 여러분들과 세력들의 타점은 물론 그리고 신속한 정보를 통해서 함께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는 채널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수익을 만들고 있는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겠죠. 아까 보여드렸던 제 개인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구독자 한 분 한 분 다 저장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이 타점 브리핑을 무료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연락드리긴 좀 어려워서 이렇게 저장을 해서 여러분들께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최근에 나갔던 종목 잠깐 보여드리자면 9월 10일 브리핑 함께 확인할 수가 있죠. 당시 종목이 NHN KCP였습니다. 매수가 13,200원, 그리고 목표가 1차와 2차 나눠서 연락을 드렸고 목표 수익률 손절가까지 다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을 보시면 추후 추가 브리핑 예정이 있다라는 건데, 이 종목이 나가고 이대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만약에 이 NHN KCP가 2차 가격에서 추가 상승이 나오거나 아니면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다시 한 번 더 매수 추천이 나가거나, 이렇게 한 번 브리핑이 나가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브리핑이 나가면서 여러분들과 이 종목 끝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무책임한 사람들도 몇 명 있어요. 그냥 종목만 던져놓고 뭐 이대로 상승합니다 이런 거는 정말 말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이 종목이 나가고 우리가 이 목표가까지 끌고 나갈 수 있게 지속적으로 연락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감사하게도 이 NHN KCP 같은 경우 정말 탈없는 종목이었고 단 16일 만에 50%가 넘는 수익률을 안겨줬습니다. 판매 내역 9월 26일 날짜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56% 가까이 수익을 함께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 놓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타점 브리핑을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도와드리는 이유, 제 채널이 성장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무료 타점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지난 3개월 동안 1000명 가까이 늘어나면서 저 또한 더 큰 욕심이 생겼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 타점을 받고 함께 수익을 만드는 거에 있어서 욕심이 나셨겠지만 저는 제 채널 2500명에서 향후 10,000명, 5만명, 10만 명 갈 때까지 여러분들과 소통할 예정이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 주식으로 좀 이름을 알리고 싶어서 여러분들께 무료 타점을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현재는 텔레그램 방도 함께 이용을 하고 있지만 아직 문자로 연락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문자로도 연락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 영상을 통해서 브리핑을 받기에 좀 버거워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이제 장중에 제가 영상을 좀 올리기가 어렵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 브리핑을 안내 도와드려야 되고 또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는 데 있어서 조금 시간 delay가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눌림 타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진행을 할 수 있지만 뭐 불타기나 아니면 실시간으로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이 매도 타점이라는 거 한번 놓치게 되면 우리가 고점에서 물리게 되거나 아니면 갑작스러운 윗꼬리 때문에 오히려 수익 자체가 안 좋게 끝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 분석을 통해 함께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456-8354로 여러분들이 저와 수익을 보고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브리핑을 통해 함께 수익 나는 매매가 되시길 바랄게요. 또 최근에 이 반도체 종목들이 강세를 나타내줬었죠. 이 반도체도 저희가 8월 말과 9월 초에 함께 매집을 했던 종목인데요. 당시 날짜 9월 4일 확인할 수가 있는데 제가 이때 이 DI라는 종목을 촬영하면서 HBM4 이 기대감이 하반기에 출시될 예정에 있기 때문에 증폭되는 것은 물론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신공장 추진으로 인해서 장비주들이 랠리를 시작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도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단기 추세를 확실하게 돌렸을 때 그때 여러분들이 저와 눌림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제가 이 내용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잘 따라오고 계십니다. 9월 4일 SK하이닉스 정리. 현재 이 하이닉스가 HBM4 관련해서 준비를 하고 있기에 이 HBM4 같은 경우 수율 자체를 더욱 확대시키기 위해선 이 후공정 장비가 정말 필수적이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뿐만 아니라 현재 SK하이닉스가 청주 이 캠퍼스와 또 LG 공장까지 추진 중에 있기 때문에 내년 4월과 9월까지 테스트 장비만 들어선다고 해도 350대라는 대규모 장비가 매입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만큼 반도체는 이제 시작이다. 여러분들 저와 함께 매집을 하신다면 제가 이 천당 주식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최소 일주일 그리고 길게는 한 달 반까지 함께 종목을 끌고 가서 뭐 50% 100% 수익 볼 수 있게 도와드린다고 설명을 드렸죠. 당시 가격을 보시면 13,000원인 거 확인할 수가 있고 저희는 여기 가격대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집을 하고 그 다음 2만원이라는 목표가까지 약 48%의 흐름을 끌고 나갔습니다. 제가 이때 그러면 SK하이닉스도 여기서 모멘텀이 끝나는 게 아니다. 공장을 추진하고 있다라는 것은 HBM 관련해서 폭발적인 수주와 그리고 D램 또한 삼성전자를 넘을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SK하이닉스도 굉장히 급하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 비중 50% 한 번에 때려 넣어라. 그리고 제가 최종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가격대는 38만 5천원, 그리고 이 38만 5천원 애매하니까 46 어떠냐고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했었죠. 보시면 이렇게 연휴가 다가오기 전에 40만원 달성하고 윗꼬리가 소폭 나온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타점도 정말 중요한데 정보 싸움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여기서 아, 반도체가 호황시기구나. 호황시기라는 것은 사람들 대부분이 알고 있다는 겁니다. 보시면 반도체 주가 지금 이렇게 급등이 나왔는데 반도체 호황시기라는 이슈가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가격 상승이 나와줬지, 우리가 지금 이슈에 맞춰서 여기서 매집을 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죠. 미리 우리는 정보를 알고 함께 하단 구간에서 매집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 부분도 제가 단기 추세를 보고 추세 자체 어떻게 했죠? 추세 자체를 돌림과 동시에 중요 매물대 이 라인 보이시죠? 쌍봉 만들면서 가격 자체에 심리적으로 이탈을 시키려고 했던 자리, 여기 구간까지 회복하는 걸 보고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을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이 SK하이닉스로 아, 내가 이번에 가족들에게 자랑할 게 생겨가지고 너무 기쁘다. 그래서 저한테 막 소고기 선물 보내주시고 하는데 저는 이런 선물 필요 없어요, 여러분. 물론 구독자 여러분들의 마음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지만 제가 바라는 거 딱 한 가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사랑이 필요해요, 저는. 그래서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우리가 이런 종목들 미리 알아가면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 브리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 이렇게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를 분석해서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 여러분들 큰 거 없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이 010-2456-8354로 여러분들 이 하반기에 부자 되시라고 저에게 부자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독자 인증해 주셔야 제가 이 타점 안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저와 함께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종목과 이 분석을 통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